잘 쓰고 잘 다듬고 잘 읽혀지는 건 나중이에요. 그거를 먼저 신경 쓰지 마세요. 안녕하세요. 아로아나입니다. 어제 친구랑 같이 경제에 관한 컨텐츠를 한번 시도해 보려고 했었어요. 제가 예전에 공부했었던 게 경제, 금융 쪽이다 보니까 이쪽으로도 뭔가 제가 컨텐츠를 만들면 좀 재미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요. 그래서 한 일주일 동안 책을 좀 정말 열심히 봤습니다. 서점에서. 한 3권은 읽었던 것 같아요. 경제에 관한 책을. 나름 현 상황을 분석하는 리포트도 보고 아무튼 그렇게 해서 어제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. 그렇게 이제 제가 찍으면서 느꼈던 게, 아, 망했다. <laughs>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<laughs> 라는 생각이 들어서, 아, 이건 내가 깜냥이 안 되는구나 라는 얘기를 친구와 제가 이제 얘기를 해보면서 느꼈어요. 왜 그런 거 있잖아요. 말을 하다 보면 계속 뭔가가 막혀요. 그 경제에 관해서 얘기를 할 때 분명히 책으로는 제가 잘 알고 있는 내용인데 말을 하려니까 연결이 잘 안 되는 거예요, 이게. 그래서 이제 제가 느꼈죠. 이걸 컨텐츠로 하기에는 무리다. 괜히 시도했다가 대희가 힘 빼지 말고 그냥 다른 걸 해보자 해가지고 어제 말아먹고 오늘 일어나서 든 생각이, 지금 내가 취미라고 있는 이렇게 글을 쓰고 책을 읽고 하는 것들을 영상으로 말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되었어요. 그래서 이 영상의 주제를 오늘은 제가 이렇게 달아봤습니다. 여러분, 만약에 지금 여러분이 뭔가가 잘 안 되고 아니면 힘들고 행복하지 않을 때 그런 걸 한번 글로 써보면 어떨까요? 저는 글 쓰는 걸 좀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냥 그때그때의 감정을 블로그에 쓰기도 하고 시 쓰는 걸 좋아해서 가끔은 그 감정을 시로 풀어내는 연습도 좀 하고 있어요. 연습이라고 해야 되나? 그냥 취미예요, 취미. 저는 사람들에게 종종 글 쓰는 걸 추천하는데 왜 추천하냐면 가장 큰 이유는 이거예요. 그냥 속이 시원해요. <laughs> 글 쓰면 되게 속이 시원해가지고 그냥 뭔가 가슴에 있는 그 답답함 그 무엇이 있거든요. 그거를 좀 덜어내는 느낌이에요. 왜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술을 먹을 수도 있고, 아니면 친구에게 고민을 털어놓을 수도 있고, 남친이나 여친에게 투정도 부리면서 그냥 그렇게 날리잖아요. 물론 저도 그렇게 하고 있고요. 그런데 그 감정을 글로 푼다는 건 뭔가 좀 다른 개념인 것 같아요. 감성에 적셔서 그런 중2병 같은 글이 나올 수도 있어요. 예를 들면. 그런데 이게 몇 번 쓰다 보면 좀 잘 쓰고 싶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거든요.
그렇게 조금씩 다듬으다 보면 제가 뭐 가졌던 감정 아니면 뭐 생각 그런 것들이 일목요연하게 정리되는 글을 만나실 때가 있어요. 그러면 거기서 오는 희열감이 진짜 정말 대단합니다. <laughs> 그냥 짱이에요, 짱. 한편에 제 에세이를 보는 것 같기도 하고 그냥 한편에 제 단편글, 뭔가 좀 더 이렇게 일기보다는 좀 더 뭔가 멋지고 세련된 글이 나오거든요. 그러면 나중에 그 글을 읽는 것만으로도 저는 힐링이 되더라고요. 아, 내가 그때 느낀 감정은 이랬구나. 아, 내가 그때 참 이런 생각이 들면서 글을 썼었지 하면서 막 추억에 잠기기도 하고 아무튼 뭐 그런 생각들이 많이 납니다. 그러니까 이거예요. 뭐 글을 쓰는 당시에는 내 안에 있는 마음의 짐을 밖으로 꺼내서 스트레스를 푸는 거죠. 거기서 오는 1차 힐링. 두 번째는 나중에 제가 이제 그 글을 읽었을 때 오는 그 만족감, 아니면 추억들이 떠오르면서 괜히 그냥 기분이 좋아지잖아요. 남의 글을 읽는 게 아니라 제 글을 읽는 거잖아요. 남의 에세이를 아니라 제 에세이를 이제 읽는 거죠. 거기서 오는 2차 힐링이 있는 거고요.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글을 쓴다는 건 꼭 누군가에게 보여주기 위함이 아니에요. 글을 쓰는 건 표현의 행위예요. 표현의 행위. 저는 인간은 누구나 표현의 행위가 있다고 생각해요. 표현을 하지 못해서 뭐 내 감정을 어디다 뱉지를 못하면 그냥 그 자체가 스트레스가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 글이 꼭 누군가에게 읽혀지기만을 기대한다는 건, 글쎄요. 저는 진짜 글을 쓰는 목적하고는 좀 벗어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저도 이렇게 조회수가 똥망으로 나와도 그냥 이렇게 하는 거예요. <laughs> 왜냐? 재미있으니까. 왜냐? 그냥 표현의 욕구를 푸는 거죠, 뭘. 물론 사람은 누구나 인정의 욕구가 있어요. 뭐 누구나 인정받고 싶어하고 내 글이 읽혀지는 걸 누구나 좋아하죠. 당연히 그렇죠. 다만 그거에 대한 자신감이 낮아서 글쓰기를 주저하신다면 저는 그거는 전혀 글쓰기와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. 그걸 두려워하실 게 아니라 얼마나 내가 내 글에 내가 원하는 표현을 할 수 있느냐, 이런 걸 고민하시는 게 차라리 저는 훨씬 현명하고 훨씬 여러분의 마음의 스트레스를 덜어줄 수 있어요. 자, 그래서 그냥 제가 하고 싶은 말을 정리하자면, 여러분이 그렇게 뭔가 마음속에 답답한 이렇게 뭔가가 있을 때 공책을 꺼내보는 연습을 해보고, 뭐 처음부터 거창하게 블로그 이런 거 안 해도 돼요. 그냥 메모장이나 한글 문서를 켜면서 차분하게 내 생각을 글로 푸는 연습을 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보는 거죠. 뭐 물론 조금은 부담을 느낄 수도 있어요. 뭐 그런데 어차피 내 글인데 어때요? 그냥 공개를 안 하면 그만인 거죠. 저는 개인적으로 글쓰기는 여기서부터가 시작인 것 같아요. 표현의 욕구를 굳이 막지 말고 이왕 할 거면 글로 적어보는 것부터가 시작이다. 잘 쓰고 잘 다듬고 잘 읽혀지는 건 나중이에요. 그거를 먼저 신경 쓰지 마세요. 표현의 욕구를 막지 않는 거, 거기서부터가 글쓰기의 시작입니다.
저는 그럼 또 다양한 생각거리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할게요. 그럼 아로아나였습니다.